네, 안녕하세요. 강호수산입니다. 오늘 쥐치 매입했습니다. 쥐치 같은 경우는 쥐포로 만들어서 저희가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1kg 단위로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500g 단위도 판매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문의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자랭이, 대자랭이 매입했습니다. 대자랭이는 남성 손바닥에 이렇게 가득 차죠. 대자랭이는 조림이나 구이, 찜, 탕 하셨을 때 맛있게 드실 수 있는 식재료 중 하나입니다. 병어가 지금 딱 철이라서 맛있게 드실 수 있는 대자랭이 매입했습니다. 문의 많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우럭 3이 매입했습니다. 우럭 3이. 우럭은 매운탕으로 유명하죠. 매운탕 그리고 구이, 탕 종류에서는 우럭도 진짜 유명한 생선 중에 하나입니다. 네, 문의 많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